라면을 끓여보자.
너 라면 잘 끓여?
나? 아니.
나 라면 물도 못 맞춰.
나도 물도 못 맞춰. 왜, 왜 니랑 나랑 맞냐? 세게 쓰라. 이 정도는 하지 않나? 라면을 많이 끓여본 적이 없어가지고.
음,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?
왜라?
다섯 개.
이 정도면 되나?
이 정도면 되겠지.
망했겠지.
어, 되겠지. 우리 멤버들 맛없어도 먹어야 돼. 짜도 먹어야 돼. 너무 와르르 넣었나? 뭐야, 이거 테트리스도 아니고. 무한도 뱃속에 들어가면 다 똑같지. 우리 멤버들 맛없어도 잘 먹어야 돼.
보통 막 신혼여행 가면은 이렇게 하지 않나? 아니야, 소스를 먼저 넣었어야지. 면을 먼저 넣으면 어떡해.
그니까. <laughs> 아, 그 생각하고 있었어. 끓을까?
자, 안
끓을까?
다 익었어?
그러면 퍼질까봐.
음, 됐지.